이번 시간은 맞이하다 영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입, 영접, 영합, 환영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맞이하다 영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이하다 영이라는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이 좌측과 아래쪽으로 향하는 요렇게 감싸는 듯한 요런 모양의 부수글자가 하나 보이시죠? 요 부수글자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좌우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좌측은 이게 뭐냐? 자, 요 글자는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쉬엄쉬엄 가다 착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쉬엄쉬엄 가다 착. 자, 가긴 가는데 가다 쉬다 가다 쉬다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런데 통상적으로 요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할 때에는 그냥 가다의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가다의 의미가 있는 쉬엄쉬엄 가다 착이라는 글자고, 오른쪽은 이게 뭐냐? 자, 요 글자는 상형 글자입니다. 상형 글자. 자, 어떤 모양을 본떴냐? 자, 여기 왼쪽을 보시면 요거 우리가 배운 기억 있죠? 자, 요 글자는 무릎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병부절이라고 하기도 하는 그러한 부수 글자입니다. 그래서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왼쪽은 뭐냐? 사람인의 변형이에요, 이게. 그래서 사람이 무릎 꿇고 앉아있는 모양이에요. 자, 그럼 무릎 꿇고 앉아서 뭐하냐? 어떨 때 무릎을 꿇죠? 자, 죄를 짓고 무릎 꿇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것은 신분이 높은 사람 앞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그 사람을, 신분이 높은 사람을 쳐다보는 겁니다. 자, 그런 것을 우러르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요 글자는 우러르다 앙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우러르다 앙. 그래서 결국엔 이 맞이하다 영이란 이 글자는 가다와 우러르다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가다와 우러르다가 결합해서 맞이하다. 좀 뭔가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이하다 영은 웃 어른이나 신분이 높은 손님이 오는 것을 알고 오는 곳으로 마중 나가서 맞이하다, 마중하다는 뜻이다. 자, 그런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러르다는 우러르다의, 우러르다의 뜻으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우러르는 대상, 즉 신분이 높은 사람을 대신하는 그야말로 대명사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글자예요, 이게. 자, 그래서 우러름의 대상이 되는 신분이 높은 사람을 의미하는 글자고, 자, 가다는 이 사람을, 사람이 오는 곳으로 마중 나가다는 겁니다. 마중 나가다. 그래서 마중 나가서 높은 사람을 맞이하는 겁니다, 이게.
자, 굉장히 재밌죠? 자, 이런 경우는 요즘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자, 귀한 손님이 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집 밖에, 대문 밖에 나가서 맞이하기도 하고, 어떤 사무실이나 그런 회사로 누군가 높으신 분이 온다고 하면, 자, 건물 밖으로 나가서 쭉 서 있죠. 자, 맞이하느라고. 자, 바로 그겁니다. 자, 그렇게 맞이하는 그런 글자, 아, 맞이하는 모습을 보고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러한 모습을 그럼 한번 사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사진이 하나 있죠. 여기 보니까 장소는 공항 같습니다. 공항. 자, 공항 같은데 공항에서 어떤 손님이 오냐. 자, 요, 요 캐릭터, 유명한 캐릭터죠. 스타워즈에서 다스베이더라는 굉장히 높은 악당이 나오는데, 요 악당을 맞이하는 게 누굽니까? 여기 보시면 troopers들이 쭉 서 있죠. 이 두 명은 만세를 부르고 한 명은 이런 걸 갖고 있어요. 자, 여기 보면 베이더라고 써 있죠. 자세히 보이면, 보시면. 자, 요겁니다. 이렇게 높은 사람이 오니, 오는 것을 마중 나와서, 마중 나와서 맞이하는 겁니다. 이게. 자, 우리가 이렇게 이런 모습은 공항에서 참 보기 잘, 자주 볼 수가 있는데, 먼 길 오는 반가운 손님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공항으로 마중 나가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어떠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공항이나 어디론가 집 밖으로 나갈 때마다 이 맞이하다 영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맞이하다 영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